할렐루야, 순복음함께하는교회 김종태 목사입니다. 말씀과 함께 오늘 시월 십이일은 가룟 유다의 배신, 이와 같은 제목의 말씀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마태복음 이십육 장 사십구 절에서 오십 절의 말씀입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곧 예수께 나와 랍비여 안녕하시옵니까 하고 입을 맞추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친구여 네가 무엇을 하려고 왔는지 행하라 하신대 이에 그들이 나와 예수께 손을 대어 잡는지라. 사람들은 가룟 유다라고 하면 무조건 배반자, 몹쓸 사람으로 생각합니다. 그러나 인간적인 관점으로 볼 때 유다는 그렇게 악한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그가 돈궤를 맡았던 것으로 보아 가룟 유다는 똑똑하고 괜찮은 사람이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유다는 잘못된 생각을 가지고 예수님을 따랐습니다. 그는 예수님을 구세주 메시아로 생각하지 않았던 것입니다. 유다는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주님께서 가시는 곳마다 기적을 나타내는 것을 보고는 예수님을 정치적인 지도자, 사회 개혁자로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혁명과 사회 개혁을 통해 자신의 조국을 빼앗은 로마로부터 이스라엘 백성을 구출하겠다는 생각으로 예수님의 제자가 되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막상 예수님을 따라다니며 함께 생활해보니 그것이 아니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언제나 하늘나라의 복음, 새하늘과 새 땅에 관해서 말씀하셨습니다. 그의 야망은 산산조각이 났고 예수님에 대한 환멸과 예수님을 잘못 본 자신에 대한 경멸감으로 마침내 은 삼십에 예수님을 팔고 자신은 목을 매달고 말았습니다. 유다는 예수님을 하나님이 약속하신 메시아가 아닌 인간적인 관점으로 보고 정치개혁가, 사회개혁가로 생각했습니다. 예수님을 배반했을 때 그는 후회했지만 하나님의 용서는 필요치 않다고 생각하여 회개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스스로 자신은 강하고 약하지 않다고 생각했던 것입니다. 오늘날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정치 이념의 구현이나 생활, 수단, 추세, 방편으로 삼았다가 자기가 얻고자 하는 바를 얻지 못할 때 예수님을 믿어도 별 수 없다고 말하며 유다처럼 예수님을 배반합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용서가 필요치 않다고 생각하여 자신의 생각을 돌이켜 회개하지 않습니다.
이러한 사람들에게는 가룟 유다처럼 스스로 파멸로 가는 길이 기다리고 있을 뿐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은 유다처럼 예수님을 배반하고도 용서를 구하지 않고 파멸하는 그런 사람이 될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배반하였다 할지라도 베드로처럼 회개하고 용서를 구하여 구원받는 사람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지금까지 말씀과 함께 김종태 목사였습니다. 시월 십이일 오늘도 성령님과 동행하시며 승리하는 하루 되시기를 바랍니다.